아, 진짜 없어. 관람차를 이렇게 타고 있는데 안 보여. 아, 그림 왜 저기 있어, 이씨. 아, 그림 길막. 아, 진짜 겁나 힘들어. 옐로우 저기 있고. 제가 이거 뭐지, 나무 위키에 찾아봤는데 저 옐로우는 익룡이래요. 익룡. 뭐야, 뭐. 뭔 소리야. 제 익룡이래요, 저 노랑이는. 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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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 갔다, 갔다, 갔다. 아, 오는 거니? 아니다, 아니다. 안 온다, 안 온다. 도망쳐. 아니, 이름이 루키예요. 루키. 아, 왜 거기 있어, 너? 도망쳐. 아니, 저 블루머리가 루키래요. 이름이 루키. 루키스. 루키스, 루키스. 루키스. 아니, 진짜로, 근데 움직임이 진짜 겁나 자연스러워. 다시 봐도. 진짜. 아니, 눈, 아니, 그냥. 아니다, 아니다. 레드가 만든 실험체인데 왜 기분 나쁘게 자기랑 얼굴 똑같냐? 이건 뭔데? 루이스 템플. 에, 필요 없어. 필요 없어. 필요 없어. 제발 아무. 잠만. 아니, 왜 블루 성에 있는 거지? Blue's Castle. 저기에서 왜 뒹굴고 있는 거야? 블루야, 그냥 쉬면 안 돼? 그냥 네 성에서 그냥 쉬면 안 돼? 레드가 힘들게 만들어준 집인데? 그냥 쉬면 안 되니? 제발 좀 그냥 쉬어주라, 제발. 아, 제발 그냥 쉬어, 그냥. 귀찮아. 옐로우야, 넌 그냥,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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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. 망할. 도망쳐. 숨어. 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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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 아니야, 아니야. 용감하게 가겠다. 봐봐요, 내리친다고. 봐봐, 내리친다고. 내리친다고요. 아, 진짜 겁나, 겁나 잔인하네, 진짜. 아.
아, 진짜로, 진짜로 제발 그만해, 그만해. 그만하라고. 한 마리 남았는데 죽었, 꽤 가까운데? 가깝게 있, 어? 어? 누브! 우리 고수 누브! 아기 고양이! <clears throat> 빨리. 오케이, 뭐 하는 거야? 매일? 좋다? Every? Good? 자이로드를 타고 내려오고 있어요. 아, 왜 이렇게 낡았어, 이거. 휴, 다행이네, 진짜로. Don't worry. 아, 나는 괜찮다. 대충 난 괜찮다는 것 같아. 저기 루키는 멍청이 같은 놈. 케이크? 케이크요? 그? 케이크 좋아한다고? 무당벌레? 무당벌. 나왔다. 나왔다. 나왔다, 저거. 나왔다. 저 녀석, 그 벌레 흥미롭대. 흥미롭든 뭐든 일단, 네. 오. 오, 드디어 그 공룡 사이안이 나왔. 목소리 왜 저래? 일단 사이안이 나왔어, 일단. 사이안. 어우, 어휴, 으. 아, 나 저 익룡 녀석. 저 노랑 익룡. 일단, 슈가팩. 슈가팩이면은 그 설탕 팩인데, 여기 없고, 잠깐만, 설탕팩을 9개나 넣어서 먹는 거야, 그러면? 설탕 너무 단 거 아니야, 그러면? 뭐야, 케이크 왜 이렇게 달어? 케이크 너무 단 거 아니야? 아닌가? 케이크에 넣는 거 아닌가? 아, 지금 사이안. 모르겠어. 죄송하지만 모릅니다. 죄송하지만 저도 몰라요. 모릅니다. 모릅니다. 죄송. 진짜 지송. 진짜 지송, 진짜, 진짜. 저도 알았으면은 진짜 말 해드릴 수는 있었는데. 네.
아니, 그 케이크 만드는데 그렇게 많이 넣으면은 건강이 안 좋아요. 건강이 안 좋아요, 진짜. 누가 먹든 일단 망합니다, 그 사람. 그 사람 몸이 이제 망하는 거야. 그 사람 이제 망했. 뭐야? 어? 뭐야, 너? 가만히 있자. 쟤는 도대체 뭐 하는 거야, 쟤는? 쟤는 도대체 무슨 원리로 지지직거리는 거야? 무슨 원리야? 그냥 상자 쓰고 있으면 가는데, 그냥 가는데, 그냥 가는데? 상자 쓰고 멈춰있으면 되는 것 같다고? 멈춰야 돼? 굳이? 아, 그러니까 안 잡히려면 멈춰 있어야 되나? 설마 제가 움직임을 감지하는 놈인가? 그러면 시력이 안 좋아야, 아니, 시력 안 좋은 거지? 제 눈은 있는데 시력이 안 좋은 거지. 장님도 아니고 눈이 좋은 것도 아님. 오, 용감해. 용감하게 퍼플 존에 들어갔어. 아, 지켰다. 쟤 왜 저래? 야, 왜 탁탁거려? 무슨 함정이야? 그거 뭐지? 가시함정? 그거? 함정? 그거, 그 사냥꾼 그거 쓰는 함정 있잖아, 그거. 갑시다, 그냥. 일단, 노랑이는 일단 무시하고 말해. 일단 아무나 다 무시해. 그린은 무시 못하겠어. 그린 무시하면 우리 망해. 난 노랑이가 날 쳐다봤으면은 방금 한번 째려봤었으니까 도망갔죠? 얘기하면서 째려본 게, 오우, 씨. 오우, 놀랐네. 나한테 반항하는 건가? 저 녀석 나한테 반항하는 건가? 덤벼는 못하겠고, 나 분명 져. 진짜 저 갔네. 근데 퍼플존을 가봤냐고 물어봤는데 너무 없어가지고, 퍼플존이, 아니, 진짜로 없어. 위치 뜬다고? 어디? 뜬대. 뜬다, 뜬다. 아.
에휴, 진짜 기분이 나쁘군. 아, 저 자식 진짜 왜 저러는 거야, 걔. 솔직히 저 자식은 말할 필요가 없다. 겁나 멀어. 근데 있는 곳. 슈가팩 있는 곳 겁나 멀어. 저 자식. 어, 찾았어? 아, 제발. 아, 제발. 제발 성공 좀 하자. 오씨. 오! 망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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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어? 오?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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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어? 죽었는데 안 죽었습니다. 죽었었는데 안 죽었었습니다. 안 죽으니 왜 나? 동해물과 아, 아니, 죽었었는데 안 죽었습니다. 오! 오! 아, 진짜 루키 저 녀석. 루키 저 녀석. 요리하는 거임? 먹고 있는 거에 요리하는 거야? 오, Let's go! 가자! 뭐야, 왜 윗도리 다 벗었어, 저기. 아닌가? 렉 때문, 그 뭐지, 버그 같은 것 때문에 벗겨진 것처럼 보인 건가? 일단 녹화는 잘 되고 있어. 이제 갑시다. 어? 왜 안 가죠? 아, 설마 이제 뭐 먹고 있는 거니? 반대쪽으로 가야 되나봐. 오, 오, 드디어. 아, 이런? 괴물 피해서 들어가는 거 아니었어? 그냥 이렇게 이벤트 진행으로 들어가는 거야, 이렇게? 뭐, 롤러코스터, 롤러코스터. 내가 짐작하던 게 맞았군. 롤러코스터였어. 오, 오, 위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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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용. 어메, 나 피어서 좋겠네요. 그래. 좋겠다. 그래, 좋겠네요. 그래. 부러워. 부러워요. 아, 10초나 남았네. 나간다고? 나간다고? 롤러코스터 타고 신나게 나가자는 건가? 오, 오! 출발. 이때부터는, 지금부터 조용히 할게요.
안 돼. 안 돼. 안 돼. 안 돼. 어떻게 왔는데. 안 돼. 안 돼. 아, 재생성 불가야, 게다가. 아, 피날레야. 피날레야? 롤러코스터 좀 아니었어? 어휴, 죄송합니다. 일단 구독, 좋아요는 따랑따랑 안녕. 와, 진짜, 진짜 리얼이다. 와. 빠이빠이.